숨 넘어갑니다. 또 또 숨 넘어갑니다. 오메 무슨 일이냐. 빌라 사 층 엄마야 무슨 일이냐. 빌라 오 층 스볼거 빌라 무슨 일이다냐. 갱 무게 추달았다 생각하고 와다다다다 달려 와다다다다 달려 와다다다다 달려 와다다다다 달려. 나는야 후로라이더 나는야 후로라이더. 그게 바로 나, 그게 바로 누구라고. 그게 바로 나야 난 난 나라고. 왜 나한테만 이런 콜들이 배차가 된다냐. 뭐 당신한테만 이런다냐잉. 내가 뭐를 잘못했다고 이런다냐잉. 숨 넘어갑니다. 또 또 숨 넘어갑니다. 근데 사 층이라 취소하고 오 층이라 취소할 거면 콜 타지 말아야제잉. 집에서 발 닦고 잠이나 자야제잉. 근데 육 층은 족가 그라제. 그냥 무게 추달았다 생각하고 와다다다다다 달려 와다다다다다 달려 와다다다다다 달려 와다다다다다 달려. 나는야 후로라이더 나는야 후로라이더. 그게 바로 나, 그게 바로 누구라고. 그게 바로 나야 나 나 나라고.